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양군 노인종합복지관 청청정보통 아나운서 김광재 인사드립니다. 노인복지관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평가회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청양군 노인종합복지관은 십이월 오일에 청양문화예술회관 대강당에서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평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참여들에 대한 감사의 인사와 함께 소통과 화합을 위한 특별한 시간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노인 일자리에 참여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영상보고, 소감 공유, 그리고 다양한 크리에이션 프로그램이 펼쳐졌으며 또한 참여자들에게는 다음 연도 사업 안내에 대한 소개도 이루어졌습니다. 평가회가 성립된 후에는 인구보건복지협회 대전충남 지회가 방문하여 전립선 암 및 성인병 질환 검사, 동맥경화 검사 등 육만 원 상당의 검사를 참여 어르신들에게 무료로 제공되었습니다.
십일월 칠일 노인건강 아카데미 이 기 수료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건강 아카데미는 노인 삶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자 진행되었습니다. 이 기는 노인성 질환, 감염병 예방, 영양교육, 미술치료, 치매 및 우울증 예방, 심폐소 소생술 교육, 구강 건강관리, 소방안전교육, 장수비결 등 총 십오 회 교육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 기 수료식은 일 기 수강생 윤석연 어르신의 시낭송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오십 명의 수강생 중 십오 회 기 교육 이수 및 자가 건강관리 오십 회를 참여하신 어르신 이십오 명이 우수 트로피를 수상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어르신 안전문화 작품 공모전에서 백정수 어르신이 동상을 수상하여 상장을 전달하였습니다.
십이월 오일 크레용 후원단은 희망 이천이십사 나눔 캠페인 모금 행사에 동참하였습니다.
청양문화체육센터에서 국민들의 소중한 나눔을 통해 어려운 이웃에게 용기를 주기 위한 희망 이천이십사 나눔 캠페인이 진행되었으며 현장 모금 행사에서 청양군 노인종합복지관 크레용 후원단이 청양군 어르신이 힘을 모아 이천이십사 미래를 응원합니다 주제로 성금을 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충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 신청사업에 선정되어 농촌지역 예비노인의 자격증 취득을 통한 성공적 노인생활 지원을 위해 내일이 더 행복한 금이란 주제로 이천이십사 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국마사회 국민드림마차 지원사업에 선정되어 십이 인승 스타리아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복지관은 큰 사랑 큰 기쁨을 싣고 어르신들에게 행복을 전달하고자 큰 붕붕이로 애칭을 정하였습니다.
십이월 오일 이천이십삼 년 제사 회 선배시민 전국대회에 참여하였습니다.
청양군 노인종합복지관 선배시민자원봉사단은 지난 오일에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개최한 이천이십삼 년 제사 회 선배시민대회에 참가하였습니다. 선배시민대회 선배시민 공동체를 디자인하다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으며 십육 개 시도군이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선배시민 선언문 낭독, 정책 제안문 전달, 정책 발표로 진행되었으며 교통안전 베테랑송과 트로트 가수 박군의 축하 공연으로 꾸며졌습니다. 그리고 선배시민 전국대회 참여 전 서울 남산타워로 나들이를 함께 진행하여 케이블카 탑승과 남산공원 나들이로 봉사자를 지지하였습니다.
이것으로 청청정보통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